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참 좋으네요. 오늘은 녹화하는 스마트폰을 좀 바꿔봤는데 방금 메시지가 메모리가 부족해서 앱이 종료될 수도 있다 하는데 어, 중간에 녹화가 끈, 끈, 끊길 수도 있겠네요. 어젯밤에는 그 우리 저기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 중에 한 분과 음, 화상으로 미팅을 했었는데요. 어, 이제 어디 아프셔가지고 이제 궁금한 게 있으셔서 질문을 하셨는데 글로 답변하기보다는 이제 말로 하는 게 훨씬 편하니까 또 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게 이제 말로 하는 게 훨씬 나으니까 이제 시간을 잡아가지고 화상으로 한번 만나봤는데 어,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어요. 어, 물론 그분에게 뭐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어, 진료실에서 환자를 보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화상으로 어, 그분을 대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이 음, 직접 손으로 제 손으로 어, 만지 그 저기 이렇게 이제 촉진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한 이제 환자분의 손 몸에 손을 대서 무엇인가 진찰을 하고 하는 것을 못한다는 것뿐이지, 사실 진료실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부분의 어떤 것은 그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 예, 병력과 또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 이런 질문과 대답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시간 제약을 받지 않고 사실은 거, 뭐 물론 뭐 무한정할 수는 없겠지만 어, 비교적 편안하게 마음껏 어, 충분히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고, 어, 저는 어, 예전부터 이제 그런 어떤 그 원격 상담에 대해서 이제 원격 진료라기보다는, 왜냐하면 검사를 할 수는 없고 직접적인 진찰을 할 수는 없으니까 온전한 진료 진찰은 되지 않겠지만 진찰이나 진료보다는 어, 상담 쪽으로, 원격 상담에 있어서는 어, 시간적, 공간적 제약을 넘어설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어떤 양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해왔었기 때문에 실제로 어제 그런 일을 처음 저도, 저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 화상으로 어, 환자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 물론 뭐 다른 목적으로 화상회의나 화상 미팅을 한 적은 많이 있었지만 어, 의사 환자와의 관계 안에서 만 이야기를 나눈 것은 처음이었는데 어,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원격 의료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은데 어, 뭐 무조건 원격 의료는 안 된다라고 못을 박고 이제 이런 토의를 하지 않는 것보다는 어, 원격 의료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것이 예, 합리적이고 바람직할까? 도움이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어, 빠른 시간 안에 토의가 이루, 충분한 토의와 연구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다른 나라에서 하는 나라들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어, 주로 이제 의사들의 반대에 의해서 그 원격 의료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음, 저는 그 뭐 약을 처방하거나 이런 문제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상담에 대해서만큼은 그 원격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료실에서 상담을 하는 것과 원격으로 상담을 하는 것이 이게 다를 수가 없, 없기 때문에 그 제도적인 또는 아주 디테일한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검토를 하고 어 이렇게 바로 잡아 나간다면 충분히 원격 상담은 아주 좋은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의사분들이 들으면 또 멍청한 소리라고 <laughs> 비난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비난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은 원격 의료 전체를 그냥 무조건 한다라는 것보다는 하여튼 부분적으로 아주 제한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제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이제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세상 모든 일이 다 그렇겠죠. 어, 일장일단이 있고 문제도 있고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결국은 그쪽으로 가야만 하는 대세가 아닐까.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언택트 시대 이런 말을 많이 하던데, 음, 뭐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유튜브도 하나의 언택트 시대에 맞는 어떤 그런 거잖아요. 시간과 제, 공간적 제약을 벗어나는 것이잖아요. 제가 여기 앉아서 이야기하는 것이 지구 어디에서, 물론 뭐 우리나라 말을 이해해야 되겠지만 하여튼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또 예를 들면 서울에 계신 어떤 환자분이 굉장히 궁금한 것이 있는데 그 지역에 그 옆에 있는 병원에 가서 어, 해결하지 못했을 경우에, 뭐 사실 해결이 안 된다는 것도 좀 이상하지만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그런 경우에 이런 상담을 통해서 편안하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늘 해왔었거든요. 왜냐하면 제 주위에 있는 분들을 보면 제가 알잖아요. 아, 사람들이 이런 문제가 있구나. 그리고 그런 문제를 좀 해결해 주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마음을 든 거는 이천 년도, 아, 이 천구백구십구 년도 그 제가 이제 공중 그 전문의를 이제 전문의 자격을 취득하고 전문의를 따고 공중보건의로 처음으로 사회에 발을 딛게 된 것은 공중보건의로 울릉도에 일 년 가 있게 됐는데 그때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였거든요. 울릉도에 가 있으니까 뭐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인터넷도 하고 이랬는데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상담, 인터넷 상담을 한번 해봤었어요. 그때 이제 시간이 많으니까 또 울릉도에 있으니까 뭐 별로 할 일도 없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상담이라는 것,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에 대한 답변을 해주고 내가 의사니까 또 전문의니까 어, 그런 것에 호기심과 재미를 가지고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아마 하게 된 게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 뒤로도 많은 어떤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어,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그 상담이라는 것을 하려고 했는데 어, 항상 답답한 점은 그거였어요. 그 글로 어떤 사람이 질문 게시판에 뭐 열 줄 정도 질문을 해놓으면 제가 답변을 두세 줄 정도 하는 거, 그런 방식으로는 그 저 정말로 그거는 미흡하고 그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 제가 하면서도 답답하니까 들으시는 분은 오죽 답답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뭐 딱 찍어서 어떻게 이야기할 때는 도움이 되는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대-, 도움이 안 되고 일반적으로 그냥 뭐 안심하면 계시고 심하면 병원에 오세요 뭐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니까 그건 뭐 상담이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늘, 아, 이걸 참 내가 그냥 말로 했으면 좋겠다. 그분이 글로 하더라도 두리뭉실하게 얘기했더라도 내가 답변은 말로 좀 했으면 좋겠다. 내가 녹음을 해가지고 좀 올리면 어떨까 이런 게 했는데 그런 포맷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유튜브가 시대가 되니까 이건 그런 수준이 아니고 아예 얼굴과 얼굴로 보면서 어 뭐 어제 제가 이제 팔을 올려보세요, 뒤로 해보세요, 뭐 이런 것까지 다 하고, 자, 뭐 이렇게 뭐 제가 뭐 모양 모션을 취하면서 이런 모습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도 이제 보여드릴 수 있고 하니까 이거는 뭐 글로 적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거겠죠. 뭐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수준의 차이랄까? 네, 화상으로 보면서 하는 이, 어, 원격 상담이라는 것은 저는, 어, 굉장히 장려할 만하다, 권유할 만하다 그렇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뭐 제가 돈을 벌려고 이런 걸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고 저는 좀 좋은 것은 해보고 싶고 이런 그런 실험 정신도 있고 뭔가 남보다 먼저 뭘 한다는 것을 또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런데 누구라도 그 원격 상담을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는 분은 음, 저한테 그 말씀을 해주시면 개인적으로 뭐, 뭐, 뭐 댓글을 다시든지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어, 제가 원격으로 어, 직접 얼굴과 얼굴로 보면서, 네, 인터넷상으로 나의 시간을 잡아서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물론 지금 이제 시, 실험적이고 초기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거고, 사실은 어제는 사실 어떻게 보면 기념비적인 날이었죠. <laughs> 뭐 수십 년, 수백 년이 지나면 우리의 의료 환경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지만 제가 생각할 때 이러한 원격 상담은 물론 뭐 다른 분이 안 하, 당연히 이런 거 다 한 분 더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처음이었기 때문에 어, 아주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새롭게 만약에 누군가가 말씀해 주신다면 원격으로 좀, 어, 이렇게 상담을 제가 해, 할 테니까, 음, 뭐, 뭐, 몇 시간씩 그렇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짧게 짧게 얼마든지 제가 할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제가 뭐 돈을 받는다든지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어, 꼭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물론 글로 적어서 충분히 해결할 만한 문제는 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굳이 또 뭐 시간 잡아서 약속 잡아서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런데 어, 좀 속 시원하게 좀 듣고 싶다. <laughs> 또 궁금한 거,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것저것 좀 궁금한 걸 물어보고 싶다고 하신다면, 어, 그러면 이제 글보다는 실제로 보면서 이야기 주고받는 게 좋으니까 저한테 말씀하시면은 제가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